영길 스튜디오.
뻥이 드디어
어, 구공탄티비의 신문규 씨가 두 번 당했죠, 저희한테.
문규 씨가 우리한테 역몰카 하기 전에 우리가 영영몰카를 해버렸거든요.
얼만큼 저희를 지금 의심하고 있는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그냥 아무것도 안 들은 생 커피를 사서 맛있는 거,
아, 진짜 제품, 온전한 제품.
아이스 아메리카노 맛있는 거
<laughs> 아메리카노. 과연
의심을 할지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얼마나 우리를 경계하고 얼마나 쫄아 있는지.
네, 네, 우리의 무서움을 얼만큼 느끼고 있는지.
예. 그래놓고 지금 우리한테 도전을 못하고 있거든요.
네, 들어와 들어와.
예, 한번, 한번 또 겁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네, 출발.
출발.
이거는 영길이 형이 먹을 거 자몽주스인가요?
네.
이거랑 그리고 문규 씨들이 진짜 따끈따끈한 아이스 아메리카노.
어, 지금 막 나온.
네, 그리고 서비스로 주신 꿀 약과 이건 저희가 먹을게요.
네. 이거는 아무것도 타지 않겠습니다.
네.
안 끊고 간다.
그럼 전화하겠습니다, 문규 씨한테.
어, 그런 중간에 지나갑니다.
유노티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떠오르는 유튜브 스타. 이게 방송, 이게 안 나가겠죠? 네, 하지만 뭐, 감사합니다. 안 오냐?
왜 안 줘? 문규 안 와?
안녕하세요. 윤호치 또 왔습니다. 영상들이 많거든요. 네.
저희 채널이랑은 좀 성향이 아예 다르네요.
윤호찌의 비슷한 컨셉이 아무도 없을걸? 지구에?
유일무이야, 유일무이.
일 인 다역 유튜브.
불모지야.
블루오션.
불, 불무지 안 좋은 뜻 아닌가요? 불무지.
어? 아니야, 너는 근데 개청민.
페북 그 루키스트에서 굉장히 화제를 몰고 온 또 주인공입니다.
루키스가 뭐예요?
신인 크리에이터를 이제 조금 도와주기 위해 생성된 이제 이제 페이지인데,
아, 아, 예. 어, 아니.
뭐 있구나.
아, 예, 앉아봐.
네.
미안해가지고
아니,
커피를 사왔어.
안 먹겠습니다.
오가다에서.
안 먹겠습니다. 아, 또 이상한 거 다 했지 않습니까? 어, 아니네? 어, 아닌데?
냄새.
어, 뭐야? <laughs> 그냥 커피네. 아, 그냥 커피네.
왜 그냥 선배는 사주는데 왜 이렇게 의심을 해요?
그럼요. 아니, 계속 맨날 이상한 거 넣으니까.
사이 안 좋아지게.
아닌가?
과연 근데 거기다가 맛만 변경하는 게 몰카일까?
갑자기 설사를 한다든지.
아, 진짜 안 돼, 진짜 그러면 안 돼. 오늘 녹화인데, 저희.
아, 어떡하지? 독한 날인데?
아,
갑자기 화장실 조금. 아, 오늘 날짜를 잘못 잡았다.
아이씨. 아, 좋아요. 아니, 지금 탔습니까?
아이, 아니야.
아, 이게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아! 아, 아. 아, 그냥 커피잖아, 진짜. 뭐 탔어, 진짜?
야, 많이 먹으면 어떡해.
응? 응? 진짜 이거 하면 진짜 큰일 나. 아, 진짜.
뭐, 뭐 하는 거야 지금?
어, 소혜. 드십시오. 아메리카노 이거.
아, 이상한 거잖아.
아, 진짜, 아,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거 진짜 맛있어.
이거 먹을게.
이거 먹을게. 공짜야. 그냥 제가 이렇게 해서 진짜 이상한 거 아니에요, 진짜.
이상한 거지? 커피인데?
예.
그게 왜?
설사약 탄 거.
어? 설사약을 탔다고? 네가?
좋아요.
그러면.
근데
넌 네가 안 타는데 나를 왜 줘?
아, 아, 저, 저, 아, 아, 저 아니야, 저 아니야. 여기서 했어.
들어와, 들어와.
아,
윤호찌에는 많은 영상들이 있습니다. 많은 영상들 윤호찌에서 보고 즐기십시오.
확실히 심문규 씨는 지금 의심병이 생겼습니다.
네.
아무것도 안 탔는데 머리 안에 지금 설사약을 만들어냈어요.
에이.
아, 아 이거 맛있는 커피야. 비싼 거야.
영길!
범이 스튜디오.
스튜디오! 확실히 의심병이 왔어. <laughs>